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금요일 시장 같은 경우에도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심리적인 부분이나 멘탈적인 부분에서 흔들려 계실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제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면은 저는 처음부터 여러분들한테 차라리 시장이 변동성이 너무나도 심하게 나오기 때문에 한번 사더라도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지수가 빠졌을 때 더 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선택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지금은 또 맞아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은 정말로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중심을 잘 잡아 나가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은 수익성이 떨어져도 앞으로는 노다지 시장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략적인 부분을 정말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그동안의 수익이 안 났다라고 하면은 제 전략을 여러분들이 같이 쓰시는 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략적인 부분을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이랑 엔켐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 이거 지금 시장에서 너무나도 웃긴 형태가 나와요. 공매도 장난질이 진짜 너무나도 심하지 않나? 이거 영화 타짜에서 보면은 정말 장난질 하다가 걸리면은 뭐 날아간다라는 뭐 얘기 자체가 있는데, 아, 이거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게 아닌가? 진짜 웃기지도 않은 시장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금요일 시장 같은 경우에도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뭐 2%대까지 내려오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와, 너무나도 힘들다, 너무나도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시장이 변동성이 나올 때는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 자체를 이용을 하실 줄 알아야 돼요. 결국에는 내가 이 변동성을 이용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시장에 대해서는 명확한 해석이라든지 브리핑이라든지 여러분들도 같이 인지를 하고 계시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뭐 VIP방의 전략 브리핑 내용 중에 일부만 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면은, 자, 이런 흐름은 결국에는 이 불확실성, 대선, 그 다음에 금리 인상, 이걸로 인해서 해소가 돼야지만 좀 끝맺음이 나올 수 있다. 그럼 대략적인 3월 이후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지수 자체가 2600포인트, 코스닥은 850포인트 하단 지지력 테스트에 재차 돌입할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최근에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보니까는 뭐 믿으시기 어려우시겠지만 우리는 수익 실현을 하고 또 수익 실현을 앞두고 또 급등한 종목들이 나오고, 시장이 개판이어도 시간을 두고 상승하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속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VIP방 같은 경우에는 팜스토리를 추천을 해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 팜스토리를 뭐 21%의 수익적인 인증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어떤 전략이냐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팜스토리도 2,300원 이하로 제가 VIP방에다가는 추천을 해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지금 보면은 팜스토리 2,300원 이하로 매수를 하시라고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내용적인 부분도 너무나도 잘 알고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해서도 다 알고 인지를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밀렸다라고 하면은 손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선택을 하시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도 지수를 빌미로 내려왔을 때는 더 사서 평단 관리를 해서 끌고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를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분할 매수를 잘 못해서 평단이 그리 낮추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뭐 수익 감사합니다라고 이렇게 인증을 남겨주시잖아요. 그만큼의 평단 관리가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루어지시고 이게 인지가 되면은 분할 매수를 하시려고 하세요. 근데 인지를 못하다 보니까는 분할 매수 그거 왜 해? 귀찮게. 아유 뭐 그냥 사두면 오르겠지. 이게 너무나도 아쉬운 거예요. 지금 보면은 노란풍선 같은 경우도 뭐 뒷부분에 살짝 설명을 드릴 건데 아무튼 뭐 수익은 잘 나고 있다. 우리는 지금 너무나도 신난다. 지금 이엠텍 같은 경우에도 41,600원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얼마에 추천을 드렸냐라고 하면은 12월 12일 날 24,100원 이하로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올라가잖아요. 왜? 실적이 좋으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급하게 내가 빨리 하루라도 뭔가 1% 2%라도 떼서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도 아예 처음부터 자신있게 12월 12일 이때요. 자, 이때 주말에 추천을 드렸던 부분 13일날 그럼 여러분들 충분히 사실 수 있잖아요. 이때예요. 이만큼까지 올라갔는데 두 달, 지금 뭐 거의 두 달 정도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두 달 안에 뭐 60% 이상 70%의 수익적인 부분이 나왔다? 그럼 여러분들 같이 하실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60% 이상의 수익 인증이 나오잖아요. 이엠텍 60% 다 여러분들도 다 똑같이 추천을 드리고 다 하실 수 있는데 왜 자꾸만 뭐 때문에 자꾸만 빨리빨리만 생각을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지금 전략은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이 급하게 먹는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실적이 나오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오히려 시장이 밀리고 지수가 빠지면은 더 살 수 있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평당 관리를 하시고 시장이 올라왔을 때 우리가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직장인반 모집을 하고 있고 1개월 하시면 1개월, 2개월에 44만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지금 선착순 딱 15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1인 한 번만 가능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찌됐든지 간에 뭐 지금 전략을 우리는 VIP방에 계신 저희 가족분들은 다 이렇게 똑같은 전략으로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고 보면은 뭐 시장이 개판이어도 시간을 두고 상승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와요. 물렸다가 수익으로 전환되는 종목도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거고, 여전히 뭐 물린 종목도 있는 거고, 최근 급락에 샀는데 바로 수익으로 나온 종목도 있고 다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장이 1월처럼 개판일 때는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 같이 어차피 뭔가 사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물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은 전략적으로 물려도 된다는 것과 그냥 생각 없이 물리는 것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다. 하락장에서 매수는 이 분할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를 이해를 못하고 인지를 못하고 하락한다고 물렸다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웃길 수밖에 없다. 최근에 여러분들 뭐 유튜브에도 같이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노란 풍선만 보더라도 분할 전략이 있는 사람이랑 없는 사람의 차이는 클 수밖에 없어요. VIP방은 천천히 모아가고 계속 모아가고 빠질 때마다 더 사시고 좋아요 좋아요 평단 관리로 해서 이거는 크게 한방 좀 싸움으로 붙어야 된다, 평단 관리를 하면서 붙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다 보니까 뭐 당연히 자연스럽게 수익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누구는 분할 전략이 없이 물려서 작은 수익을 뭐 당연히 냈을 거고, 왜? 제가 14,500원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으니까 뭐 작은 수익을 냈을 거고, 누구는 분할 전략을 써서 크게 수익을 냈겠죠. 과연 무엇이 물리고 무엇이 물리지 않은 것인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분할 전략이 저는 무조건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실질적으로 뭐 실적이 잘 나오는데 지수를 빌미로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더 사서 편안하게 평단 관리하면서 시장이 돌아서 올라왔을 때 크게 먹는 게 저는 더 그게 맞다, 지금의 전략에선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맞다라고 표현을 하면은 또 너무 극단적이니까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전략이 그 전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은 뭐 선택을 해야 돼요. 결국에는 위험해도 화끈한 테마주를 따라갈 건지, 아니면은 안정적이지만 조금은 느릴 수 있는 건강한 종목에 씨를 뿌려먹는 매매를 할 건지 선택이 필요한 시장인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전략이 후자다. 안정적이지만 조금은 느릴 수 있는 건강한 종목에 씨를 뿌려서 먹는 매매. 이게 지금 저희 VIP방의 시장을 비추어 봤을 때 쓰고 있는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수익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전략을 지금 시장에서 뭐 바꿀 필요가 있나 이 생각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지금 뭐 밑에다가 VIP 방에서 좀 정리를 해드렸던 글을 써드렸던 게 있는데, 이거는 뭐 제가 공개를 해드리고 싶기는 해요. 공개를 해드리고 싶기는 한데 공개를 해드리면은 조금은 좀 거시기 할 것 같아 가지고, 아무튼 뭐 여러분들이 이 정도로 지금 전략이 여러분들이 지금 수익이 안 난다라고 하면은 제가 쓰고 있는 전략을 한번 해보세요. 분명히 뭔가가 잘못됐겠죠. 왜 항상 주식을 하면서 돈을 못 벌까? 이게 뭐 추신수도 그렇고 이대호도 그렇고 이승엽도 그렇고 타격이 안 맞으면은 타격 자세를 바꿔요. 그리고 뭔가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도 보게 되면은 시험 성적이 안 나오고 뭐 원래는 잘했는데 잘 안 나오고 하다 보면은 뭔가 공부의 이 패턴 자체, 매매 자체, 아니면 뭐 루틴 자체를 좀 바꾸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나도 힘들고 수익이 내가 주식을 하면서 수익이 잘 안 난다라고 하면은 제가 쓰고 있는 전략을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은 결과가 안 좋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랑 안정적으로 좋은 종목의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정말로 이해를 하시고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 당장의 수익성은 정말 떨어져도 차후 시장이 돌아서 올라왔을 때를 딱 놓고 보면은 진짜 이거는 와, 그때 그렇게 슈퍼리치 말 듣고 버티고 막 이렇게 잘하고 평단 관리 잘하길 했다, 잘했다, 이 소리 100% 나옵니다. 여러분들 저는 자신이 있어요. 왜? 항상 살아나왔던 게 결국에는 이거였기 때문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뭐 급한 것도 뭐 빠르게 빠르게 먹는 것도 중요는 하지만 그것도 시장에 맞게 우리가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 뭐 1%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기는 해요. 근데 지금 굉장히 웃긴 게 뭐냐라고 하면은 뭐 LG에너지솔루션 자체 크기가 크기 때문에 과거의 어떤 종목도 비교 자체가 안 될 만큼 당연히 덩치가 크기 때문에 연기금의 뭐 장난질도 좀 심하다. 이거는 좀 예측을 했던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 정도 수준의 교란도 해도 해도 좀 너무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고, 연기금발 교란에 살판난 거는 결국에는 기관이다. 이들은 연기금이 당연히 사는 종목, 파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알고 있으니까 무더기 공매도를 치고 슈코버로 따라붙고 난리통을 만드는데 일조를 하고 있다라고 보면은, 금요일 시장에서 너무나도 어이없던 게 LNF가 5%대 하락적인 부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이게 오히려 빠지면은 더 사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뭐 지금도 매수는 유효해요. 근데 이게 LNF는 또 빠지고 컴투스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 상승적인 부분이 15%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게 정말로 대표적인 공매도 게임 중에 하나예요. 왜? 대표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를 완전히 죽여서 섹터 테마 전체를 때려잡는 방식이에요. 우리가 뭐 전쟁을 나가면은 뭐 거의 장군, 대장을 좀 치는 부분인데, 특히 코스닥에서 우리 기관이 정말로 이거를 뭐 선호하고 애용이라고 하는 게 참 열받기는 한데, 애용하는 전래의 공매도 방식 중에 하나인데 거의 뭐 진짜로 백발백중의 수준이에요. 기관들이 이래서 신이 났죠. 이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기관이 너무 신났다? 그럼 개인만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금융위기 이후에 좀 대반등장에서 먹혔던 방식이기 때문에 지금도 기관놈들이 이거를 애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신라젠을 때려잡기 시작을 하면서 HLB라든지 오스코텍 각 부분별로 대표주들을 차례로 허위 루머를 퍼뜨려가면서 공매도를 하고 과거에 결국에는 바이오를 다 때려잡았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또 보면은 루머는 신라젠만 진짜, 나머지 종목들에 대해서는 모두 가짜였어요. 그런데 결론을 봤을 때는 모두가 다 하락적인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 지금은 위메이드를 죽여서 게임주를 다 잡고, 위지윅 스튜디오 죽여서 메타버스를 다 잡아내고, 그 전에는 뭐 씨젠이라든지 휴마시스를 죽여서 진단주들 다 때려잡았고, 지금은 에코프로 BM을 죽여서 2차전지를 다 잡자. 에코는 죽였는데 LNF가 살아있으니까 오늘 뭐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LNF만 죽도록 패대기 매도. 이게 정말로 전형적인 공매도 게임의 결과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굳이 겁먹으실 필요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대표주가 선명하게 하나로 드러나는 뭐 섹터라든지 테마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죽이기 쉬워요. 왜? 한 종목만 그냥 까면 되니까. 그래서 주요 섹터들도 공매도 치면은 제일 죽이기 힘든 섹터가 그래도 2차전지, 반도체 이쪽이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다. 왜? 여기는 죽여야 할 놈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2차전지를 잡자라고 하면은 에코프로비엠, 뭐 LNF, 천보, 나노 이런 것들을 다 죽여야만 가능한 거고, 반도체를 다 잡자라고 하면은 마찬가지 장비주, 부품주, 소재주 이런 것들을 다 때려잡아야지만 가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2차전지라든지 반도체는 반만 죽여놓는 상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공매도 좀, 이거 좀 어떻게 좀 막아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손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좀 제도적인 부분에서 좀 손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이 생각을 최근에도 굉장히 많이 해요. 특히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되고 나서 이게 수급 교란이 너무나도 좀 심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시장 전체를 흔들어 버리니까 결국에는 피해를 보는 건 누구예요? 개인만 피해를 보잖아요. 이거는 정말 제도적으로도 좀 한 번은 손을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기대를 또 할 수 있고 관심을 봐야 되는 게 엔켐. 엔켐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라든지 EDLC용 전해액 고기능성 첨가제를 개발하고 생산하고 전해액 전문 기업이다. 천보 같은 경우에도 전해액 전문 기업인데 아무튼 뭐 수십 종의 신규 전해액이라든지 첨가제를 개발을 했고, 전세계 메이저 2차전지 제조사랑 EDLC 제조사의 전해액 공급을 확대를 하고 있어서 엔켐의 전해액은 뭐 2차전지 뭐 EDLC의 긴 수명, 그 다음에 고출력, 대용량, 고안정성을 확보를 하는데 탁월한 좀 성능 자체를 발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SK랑 LG 모두 판가 자체가 인상이 반영이 되면서 4분기 매출에 대해서 1,100억 원의 이상 좀 달성이 가능할 수 있는 부분, 컨센 자체가 700억 원 수준인데 그 컨센을 좀 뛰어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기존의 뭐 고객뿐만이 아니라 중국 쪽 시장성이 너무나도 좋고 매출액도 큰 폭으로 성장이 가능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쪽에서는 뭐 다이렉트로 LiPF6를 수급하고 있고, 2023년부터는 LiPF6 내재화를 해서 생산도 할 예정이다라고 보면은 앞으로의 성장성은 너무나도 좋다. 어떻게 보면 전기차 시대가 아직까지는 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좀 우리가 좀 성장성을 놓고 기다려 볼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캐틀 수요가 워낙 강해서 중국 내 전해액이 부족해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당연히 엔켐으로도 넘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2차전지 관련해서는 지금 뭐 시장이 이렇기 때문에 좀 아쉬운 거는 사실이에요. 아쉬운 거는 사실이지만 우리가 좋은 종목을 잘 사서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평단 관리하시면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을 아예 처음부터 선택을 하시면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혼자 하시기 분명히 힘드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은 항상 멘탈적인 부분이 가장 큰 문제긴 한데 아예 처음부터 멘탈 안 흔들리게 자신있게 더 살 수 있는 종목을 좀 선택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인지를 하시고 이해를 하시고 제 영상을 보시면은 어디 나가서 스트레스 남들보다는 뒤통수를 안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